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어, 현대자동차 전문 유튜브 채널 현대봉카티비입니다. 어, 계속해서 요즘 좀 계속해서 이제 여름 시즌이다 보니까 계속 바빴습니다. 바빠서 어, 많은 고객님들 지금 차량들이 입고가 되는 바람에 어, 정신이 지금 바빠서 유튜브 촬영을 어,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. 찬바람이 살살 불면은 그때 또 어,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아, 직접 인사를 드리겠고요. 자, 오늘은 뭐 보증기간에 대해서 차량별 요즘 최근에 나오는 신차들 보증기간에 대해서 어, 시청자분들께 꼭 알려드려야 될 사항이 몇 가지 되기 때문에 보증기간에 대해서는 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직접 어, 얼굴이 시커멓지만 햇빛에 타서 시커멓지만 어, 직접 찾아뵙습니다. 자, 어, 오늘은 일단 어, 최근에 어, 출시가 이제 되어 있는 어, 제네시스 지 팔십 전기차가 아, 일단 여러분들의 그 초미의 관심사가 될 것 같아서 어, 제네시스 지 팔십 전기차가 아, 보증기간 과연 얼마만큼의 보증기간이 주어지고 어, 그리고 이 타는 고객분들께 어떤 혜택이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 팔십 즉 그 최근에 나온 신차 지 팔십 알지 쓰리 이브이 이렇게 되고요. 어, 보증기간을 찬찬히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 차체 및 일반 부품, 예, 차체나 아니면 다양한 그냥 일반적인 부품은 어, 무상, 무상 보증기간이 오 년에서 십만 킬로, 그리고 냉난방 장치, 히터나 에어컨 쪽 역시 장치와 관계되는 거, 이런 부품들은 보증기간이 역시 똑같이 오 년에서 오 년 또는 십만 킬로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오 년 십만 킬로인데 오 년이든 십만 킬로든 둘 중에 한 개라도 조건이 안 맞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오 년 또는 십만 킬로, 아, 오 년 십만 킬로를 다 만족을 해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요. 대신 그 일 년 이내에는 어 일단 뭐 일 년 이내에 어떤 하자가 생겼을 때는 주행거리와 무관하게 보증수리를 받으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그 다음에 그 바퀴 쪽, 즉 동력 전달 장치 쪽, 미션 쪽이나 동력 전달 장치 쪽에 어, 어떤 하자가 생겼을 때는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만 킬로입니다. 이것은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제네시스급은 전부 다 보증기간이 오 년 또는 십만 킬로입니다. 대부분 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. 그 다음에 전기차가 이번에 이제 제네시스 전기차니까 첫 전기차이기 때문에 전기차 별도 보증 부품이 있습니다. 아, 전기차 관련된 별도 보증 부품은 좀 많이 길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이거는 십만, 십 년 또는 이십만 킬로입니다. 거의 두 배죠, 두 배. 그래서 십 년 또는 이십만 킬로까지 어, 전기차 별도 보증 부품은 무상으로 보증 수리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, 그리고 뭐 기타 부식 관련해서는 칠 년의 보증기간이 있다는 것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구멍이 생긴 경우, 뭐 외판에 녹으로 구멍이 생긴 경우는 이제 칠 년 이렇게 보증기간이 되고요. 사업용은 칠 년 십사만 킬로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어, 전기차 별도 보증 부품이 좀 가장 특이사항인데 십 년에 이십만 킬로. 여기서 이제 전기차 별도 보증 부품이 과연 뭐냐면은 뭐 여러 가지 구동 모터라든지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미션 대신 전기차는 감속기를 하죠. 감속기, 그 다음 고전압 배터리 부분, 그 다음에 인버터 부분, 그 다음에 아이씨씨유, 그 다음에 오비씨 이런 게 다 포함됩니다. 엘디씨, 오비씨, 그 다음에 전기차 시스템 제어 장치, 이런 것들이 전부 다, 어, 제어 장치이기 때문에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커스터마이징 파트 보증 기간인데요. Customize 하는 거는, 커스터마이징은 뭐냐면 이제 주문 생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차에 어떤 뭐 리모컨이나 이런 것들이 좀 하자가 생겼을 때, 어, 일단 별도 주문 제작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별도 주문 제작할 수 있는 보증기간은, 어, customize 일반 부품은 오 년 십만 킬로 똑같습니다. 오 년 십만 킬로. 그 다음에 빌트인 캠, 요즘 차들 이제 빌트인 캠이 전부 거의 내장형으로 블랙박스가 달려있죠. 그래서 블랙박스 내장형이죠. 요것을 쉽게 말해서 빌트인 캠이라 합니다. 빌트인 캠에 들어가는 이제 보조 배터리, 요것은 이제 삼 년 또는 육만 킬로, 삼 년 또는 육만 킬로까지 보증 수리고, 그 다음에 스마트 카드키, 그 다음에 엔에프씨 카드키, 이런 것들도 전부 일 년 또는 이만 킬로까지 다 무상으로 보증 수리가 가능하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모빌리티 케어에서, 어, 무상으로, 어, 예를 들어서 이제 전기차니까 엔진오일은 넣겠죠? 엔진 넣고 이제 에어컨 필터 같은 경우, 어, 삼 회, 삼 회까지, 어, 일단 무상으로, 예, 제공을 해드립니다. 어, 모빌리티 제, 제공 기간은 삼 년에 육만 킬로입니다. 삼 년 육만 킬로고, 그 삼 년 육만 킬로 안에 에어컨 필터 삼 회까지 가능하고요. 무상으로 냉각수 일 회 교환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와이퍼 브러쉬죠. 와이퍼 블레이드는 삼 회까지 무상으로 되고요. 그 다음 브레이크 오일은 일 회까지 무상으로 됩니다. 그 다음 기타 부가 서비스라 해가지고 home to home 서비스가 있는데요. 요거는 이제 직접 고객님들 집이나 직장에 가서 차를 인수해서 직접 가져와서 또 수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직접 다시 고객님 댁이나 원하시는 직장으로 갖다 드리는 home to home 서비스가 또 무상으로 삼 회까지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는 뭐 당연히 자동으로, 어, 일단 업데이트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특별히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어, 이상으로, 어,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현대봉카티비, 어, 좋은 정보, 유익한 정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